안녕하세요. 대연불고종사 수연스님입니다. 금강경 강의 제17회 끝까지 아는 아가 없음 187쪽 되겠습니다. 물결 따라 물을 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이 얼어있던 수증기가 되든 오직 물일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반야의 세계에는 오직 반야만이 있을 뿐입니다. 반야의 세계가 무엇입니까? 바로 무상이고 무아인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나가 없는 것입니다. 어디까지나 가장 철저하게 맑고 깨끗하여 나는 없습니다. 원부이든 성인이든 초심자이든 익숙해진 사람이든 끝까지 무아로 종을 삼아야 일체법이 모두 불법이 되는 것입니다. 이분의 내용은 앞에서 선연기정문 제2와 대승 정종문 제3의 문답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도 경의 뜻이 불가사의하고 과보도 불가사의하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말은 같아도 뜻은 다르다고 하는 경우도 있으나 끝까지 무아니까 같다고 보겠습니다. 한편 말할 때도 한편 말할 때와 두 번 말할 때와 그 무게가 색깔이 달라지는 정도의 차이로 보면 됩니다. 초심자로서의 문답과 익숙해진 사람으로서는 문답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시수보리가 백불연하사대 세존아 선남자 선여인이 바라녹다라 삼막삼보리심 하나님은하 응주며 은하항복이심 하라이고 그때 수보리가 부처님께 사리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바라였으니 어떻게 마땅히 머물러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으리까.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지금까지 계속 부처님의 말씀을 새겨 상에 무너진 그곳에 반야의 등불이 빛난다고 하는 것을 어지간히 알렸지만 행여나 하는 마음으로 또 다시 부처님께 여쭈어보는 것입니다. 깨달음을 일으킨 사람은 진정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하고 마땅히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하는지를 여쭈어봅니다. 이러한 자세는 참으로 권장할 만한 자세입니다. 오만큼 알아차렸다고 해서 중도에서 마음을 놓아버리면 그 무엇도 되지 않습니다. 부리고수보리야사대 약선남자 선여인이 바라녹따라 삼막삼보리 심자는 당생여시심이니 이흥불도 일세중생오리라. 멸도 일체중생 근하는 이니 무유일체생 생멸호자는 자지. 부처님께서 수불에게 이르시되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발하였으면 마땅히 이와 같은 마음을 낼지니 내가 응당 일체의 중생을 멸도하리라. 일체 중생을 멸도하고 나서는 한 중생도 멸도함이 없느니라. 부처님께서도 같은 대답을 한 번 더 들려주십니다. 부처님께서 일체적으로 모든 중생을 제도하여 깨달음의 이름에 이르게 하였지만 사실은 한 중생도 제도한 바가 없습니다. 우리들은 본래 제도되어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본래 부처이고 깨어있으며 해탈되어 있는 우리들을 가지고 제도한다는 것은 처음부터 맞지 않는 것입니다. 본성으로 지내고 있는 이 세상, 이 보물은 부처님 같은 능력자도 털 끌만큼 손상시키지 못하고 가져가지 못하며 또한 보태줄 수도 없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부처님께서 우리들을 제도하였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 자신을 자기가 썼을 뿐입니다. 제중생 제가 제도한 것입니다. 현실적으로는 부처님께서 인류 위대한 스승으로 오시어 우리들에게 큰 공헌을 남기셨지만 본질적으로 볼 때는 각자가 본래로 모든 것을 부족하고 있는 보물창고입니다. 아이고 수월이야 약보살이 유아상인상 중생상 상수자상이며 즉비보살이니 무슨 깔딱인가 수월이야. 만약 보살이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있으면 곧 보살이 아니라. 천지는 여하 동근이라. 하늘, 땅, 삼라만상은 전부 다 나와 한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나니 너니 하고 구분지을 게 없습니다. 구분 지을 게 없습니다. 본래가 동일한 자리여서 평등한 뿐인데 거기에는 이리저리 금을 긋고 비교하면 분별할 그 무엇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상견중생인지라 아직도 바깥으로 내려는 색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기준으로 삼습니다. 지금까지 그만큼 우리 내부에서는 다 동일한 부처 성분뿐이라고 공부를 해왔는데 아직까지도 나라는 자만의식, 너라는 차별의식, 못났다는 열등의식, 나에 집착하는 한계의식을 갖고 있다면 불교의 뜻을 두고 있는 진정한 불자로 보기 힘들다는 것을 거듭 말합니다. 소이자오수리야 실무유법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심잔이라. 그 까닭이 무엇인가 하면 수보리야 실로 법이 있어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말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보살은 사상을 내지 않는데 깨달음의 마음을 내는 데에 있어서도 어떤 고정된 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깨달음의 마음을 낸다거나 내지 않는다는 것은 의지나 분별로 대상이 아니고 너와 나, 너, 나와 너, 고저, 구열, 위치를 떠나 있는 적적 대하는 자리이므로 깨달음의 마음을 발함에 있어서 이것이 고정된 근거이고 법이다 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수보리야 어후나오 여래가 어연증 물소에 유보즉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시 무야무야 아나니다. 세존아 여아해불 소서룩한데 불이 어여 던연등 불소의 무유 법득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하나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연등불 처소에서 법이 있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었느냐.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부처님이 설하신 뜻을 이해하기에는 부처님이 연등불 처소에서 법이 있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은 것이 아닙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과거 연등불께 머리를 풀어 지성껏 공양 올리고 발심 수행하여 수기를 받고 깨달음을 이루었습니다만은 사실로는 이것이 법이다 할 무엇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금생의 깨달음은 말할 것도 없고 과거 수행에 있어서도 실로 어떤 법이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는 것은 부처님이 묻고 또 공의도리를 가장 잘 이해하는 수보리가 답합니다. 부처님 스스로 단정짓는 것보다 제자 입으로 통하여 무상의 이치를 설하는 것이 더욱 더 공의 이치를 선명하게 드러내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불어나사대 여시여시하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그렇다 그렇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떠나보낸 보살의 삶과 부처님의 금생에 있어서 깨달음이나 과거생에 있어서 보리심 그 뭣도 매법이 없음을 부처님은 법이나 잘 밝히는 수보리의 높은 안목을 부처님께서 흔쾌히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원래 같은 소리는 서로 울리고 울리는 상승됨입니다. 이와 같이 부처님과 수보리의 한마음과 수보리의 한마음의 과정이 수천 년이 지난 우리들에게까지 벅차게 전해오는 것입니다. 수보리야 실무유보열애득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니 수보리야 실로 법이 있어서 여래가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어둠이 아니니라. 우리 인류에 있어서 가장 획기적이고도 값진 사건은 바로 부처님의 깨달음이라 할 것입니다. 부처님의 깨달음이 있었기에 우리들의 삶이 일회적으로 끝나지 않음을 알아 정진할 수 있고 보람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부처님의 그 거대한 성도도 어떠한 규정된 법에 의거하여 어우러진 것이 아니라는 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생에게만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빠지지 말아야 하는 것이 아니고 부처님께서도 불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보리를 얻었다 하는 보리상, 깨달음을 이루었다는 각상, 부처가 되었다고 하는 불상을 모두 다 걷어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흔적이 마음에 남아있다면 부처님은 부처가 못 되는 것입니다. 수보리야 야규유보열애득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자인데 연등불이 즉불여 수기야 사대 여열애세에 당득작물하여 오를 석가모니라 하느니라. 이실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세 시고로 연등불이 여아수기하사 작시연하사대 여열애세 닥등작불하야 호를 석가모니라 하시니 수보리야, 만약 법이 있어서 여래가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었을 때 연등불이 곧 나에게 수기를 주시면서 너는 내세에 마땅히 부처를 이루리니 호를 석가모니라 하랴 하고 하시지 않았느니와 실제 법이 있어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은 것이 아니므로 이 까닭에 연등불이 나에게 수기를 주시면서 말씀하시되 너는 내세에 마땅히 부처를 이루리니 호를 석가모니라 하리라고 하시니라. 수기는 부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그대는 언제 어디서 어떠어떠한 부처가 되어 이러이러한 교화를 펼 것이다 라고 미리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과거 연등 부처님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될 것이라는 수기를 받았습니다마는 부처님께서 과거생에 보살행을 하시고 깨달음을 얻으심에 있어서 어떠한 고정된 법에 머물렀다면 연등불이 수기를 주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실로 보리심을 얻었는 데 있어서 그러한 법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되라는 수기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나는 보리심을 얻었다 하는 상을 갖고 있었다면 부처님이 되지 못했을 것이지만 실로 그러한 마음의 상이 없었으므로 해서 부처를 이루어 우리 인류 너무나도 큰 스승이 된 것입니다. 이러면서 현재 우리 모두 그는 저 멀리 연등 부처님으로부터 수기를 받는 것이나 다름없게 되었습니다. 주위를 돌려보면 갖가지 고통과 문제 속에서 욕심에 기다리고 괴로움에 겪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실망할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밝은 등불을 켜진 연등 부처님께서 너는 부처가 될 것이다 라고 수기를 받았기에 조금도 실망하거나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내부에는 빛나는 반야의 지혜가 있습니다. 이 광명덩어리의 지혜를 갖고서 오로지 우리의 삶 구석구석을 바로 비추어 복된 인생길로 가꾸어야 갈 것입니다. 우리들 개인 개인 모두는 수기받는 부처이고 남들 또한 부처인데 부처가 어찌 다른 부처를 해할 수 있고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부처가 다른 부처에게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긍정과 찬탄 일생뿐입니다.
하이고 여래자는 즉제법여니라. 무슨 까닭인가 하면 여래가 함은 곧 모든 법이 여여하다는 뜻이니라. 여는 그대로이다, 같다, 진리이다, 평등하다는 불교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진리라고 하는 것보다 여라고 하는 것에 더 구체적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법이 여여하다는 것은 모든 법이 진리이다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여래라고 하는데 여에서 왔다는 뜻입니다. 즉 진리에서 왔다, 진리 그 자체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부처는 진리 그 자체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것이 부처에 대한 바른 이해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은 어떤 특별한 형상을 갖추셨거나 당연한 위력을 행하는 것이 아니고 제법 속에 다 있다는 것입니다. 세월이 가고 오고 자연을 바뀌오면서 돌아오고 심지어는 가만히 있고 보이지 않는 것, 모든 것도 다 제법에 포함됩니다. 얕은 소견에서 보면 이상 만류 이치가 변화 무상하고 낱낱이 차별된 것으로 보이지만 좀 더 눈을 뜨고 보면 만가지의 차별 너머로 변하지 아니하고 본래로 행동하는 통일되어서 다를래야 도저히 다를 수 없는 그런 근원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여여라고 하겠습니다. 야유인이 언열의 즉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이라면 수보리야 실무유워 불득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하니, 만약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여래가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었다고 하면 수보리야 실로 법이 있어서 부처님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음이 아니니라. 부처님께서는 설산에서 6년간의 구행을 떠나 보리수 아래에서 남을 8일 견명 성오도를 이루셨습니다. 생사의 근원적인 의문과 문제가 풀리고 모든 집착을 끊고 광대무변하고 또 영원한 진리를 얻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위대하고 획기적인 깨달음도 어떤 고정된 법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획득된 보리심은 한 관점으로 바라보는 기준이나 선악 시비를 떠나서 두루두루 걸쳐있기 때문입니다. 수보리야 여래소즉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는 어시중에 무실무효하리라. 수보리야 여래가 얻은 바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는 이 가운데에는 실다음도 없고 헛됨도 없느니라. 위대한 부처님의 깨달음은 진정 어떠한 고정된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실다음이 있다고 하면 어떤 고정된 실체가 되니 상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금강경의 도리에 맞지 않게 됩니다. 어디에 기준하여 부처님의 환하게 밝아졌다고 하면 도저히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에 기준하였다 하면 그곳에는 반야의 빛이 갈 수 없을 테니까요. 오도를 이루었다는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헛된 것을 더욱더 아닙니다. 부처님이 아무것도 깨달지 못한 것은 더욱더 아닌 것입니다. 온 우주의 전체가 깨달음의 그 자체일 뿐이니까 실이니 허니 하는 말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참으로 의식과 분별이 끊어지고 말로서 나타낼 수 없는 언어 도단의 자리인 것입니다. 시고로 여래가 설일체법이 계시물법이라 하나니 그러므로 여래가 설하되 일체법이 다 불법이라 하시니, 일체법이 모두 다 불법이다 하는 것은 라는 말은 널리 알려져 말입니다. 알려진 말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맥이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쉽게 불법이 손에 잡힐 것 같기도 합니다. 불법을 뭔가 굉장히 거창하고 뼈를 깎는 듯한 고행을 거쳐야 비로소 도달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해온 사람들은 뒤통수를 한 대 맞는 듯한 기분이 들 것입니다. 또 이 말을 잘못 이해하여 모든 것이 다 불법이니 온갖 필요와 반도적인 행위를 해도 좋다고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의 생각은 모두 옳다고 할 수 없습니다. 불법은 어떤 특정한 장소나 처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불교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일 자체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인생을 떠나 불교가 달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불법인 것입니다. 넘어져도 불법이고 일어서도 불법인 것입니다. 괴로움이 있으면서도 괴로운데 즐거움은 오며 즐거움이 있는 대로 소음이 있으면 있는 대로 고요하고 밝으면 밝은 그대로가 바로 불법인 것입니다. 봄이 돌아와 새잎이 돋고 아름다운 꽃이 필 것, 아니 꼭 봄이 올 것도 없이 겨울이면 겨울 그대로 여름이면 여름 그대로가 그저 불법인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들이 눈을 떠야 하는데 자꾸 먼 곳에 가서 불법을 구합니다. 그래서 선사의 선구를 보면 불법은 바로 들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달음에 대한 열렬한 동경으로 길을 묻는 자에게 때로는 엉뚱하게 논리에 맞지 않는 소리만 하는 것이 같은 것입니다. 무엇이 불법 속적대의입니까? 하는 진지한 물음에 전혀 엉또당또 않게 대답을 합니다. 뜰 앞의 잣나무니라. 또 때로는 법을 구해 헐레벌떡 달려온 사람에게 그냥 여기 앉게 하며 방석을 권하기도 합니다. 차나 한잔 마시고 가게. 아침 먹었어? 그러면 설거지를 해야지 하고 아주 간단하고 일상적인 말로 이뤄줍니다. 또 굳이 선사 같은 분은 평생 손가락 하나를 들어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선구나 일체법이 다 불법이다 하는 것은 결국은 같은데 맛이 다를 뿐입니다. 경을 돌아가고 선구를 바로 실려간다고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활과 같이 둥글게 말씀하시고 선사를 활줄과 같이 평평하게 가로질러 명쾌하게 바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금강경은 육조 혜능대사 이내로 선종의 소위 경전이 되었지만 하지만 이런 선구 비판이 바탕이 될 수 있기에 여러 선사들이 참으로 금강경을 아끼고 좋아하는 것입니다. 수보리야 소원일체법자는 즉시비일체법일세 시고로 명일체법이니라. 수보리야 말한 바 일체법이란 고일체법이 아님일세. 그러므로 일체법이라 이름하느니라.
그러나 일체법이 계시불법이라 하니 또 일체법이라는 법이 실제로 따로 어느 곳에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러니 부처님께서는 우리들 중생이 즉각적으로 빠지지 않게 되는 일체법이라는 상을 즉시로 또 지어주는 겁니다.